자, 지금까지 모기지와 MBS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과 구조 뭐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지금부터는 그 모기지와 MBS가 지금 같은 모습을 갖추게 된 그 역사에 대해서 옛날 이야기를 그냥 잠깐 가볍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그 모기지나 MBS와 관련된 얘기를 하다 보면 가장 큰 시장이 또 미국이다 보니까 과거 미국에서 이것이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에 대한 그 이야기를 자주 듣게 되고, 이제 그 과정에서 있었던 많은 용어들, 그러니까 뭐 단체 이름이라든지 또는 이제 증권의 유형에 관한 얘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자주 만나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그 중에서는 없는 것도 있고 한데 그래도 자주 보는 것들이다 보니까 개략적인 히스토리 정도는 좀 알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모기지가 처음 뭐 생기고 발전해오고 한 그 역사를 이제 되짚어 올라가자면 끝도 없지만 MBS 시장이 크게 발달한 미국을 중심으로 그 히스토리를 짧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금융시장이 한 18세기 중반부터 형성되기 시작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상업은행, 근데 당시에는 이제 연방정부가 인가하는 그런 상업은행이 아니고 이제 주정부 인가를 받은 상업은행이겠죠. 그런 이제 State Chartered Commercial Bank라고 하는데 그런 은행, 그 다음에 이제 상인은행이라고 주로 번역하는 이제 Merchant Bank. 저게 지금 투자은행, 그러니까 investment bank의 전신입니다. 그 다음에 보험회사 뭐 이런 데들이 주로 생산자 금융을 취급했습니다. 그러니까 생산자 금융이라는 게 주로 기업에 대한 대출 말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모기지라는 것은 소비자 대출이잖아요. 이런 이제 소비자 금융을 취급하는 기관들, 금융기관들은 이제 19세기 초부터 출현하기 시작했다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당시에 이제 사람들로부터 저축을 받고 그 저축받은 돈으로 대출도 좀 하고 그랬던 기관들을 이제 thrift라고 불러요. 여기 보면 예, THRIFT라고 적는데 thrift라고 불리는 이런 규모가 크지 않은 저축기관들이 19세기 초에 이제 출발을 해서 그 안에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저축 대부 조합이라는 것이 모기지를 상당히 많이 취급하는 모기지의 중심적인 저축기관으로 이제 발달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thrift의 개념을 우리가 좀 잘 알고 갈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모기지 시장에서 중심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 용어는 이제 자주 만나게 되는데 thrift 또는 thrift bank라고 부르는 저 용어는 넓게는 저축 대부 조합, 이름이 좀 이제 어색하긴 한데 뭐 금융기관의 한 종류입니다. 그러니까 저축도 받고 대출도 하는 그런 금융기관입니다. 이제 이름이 그 조합이라는 이름을 갖고는 있는데 영어로는 이제 약자로 흔히 S&L이라고 많이 부르고요. 저게 이제 Savings and Loan Association, 약자입니다. 그래서 저 말을 이제 번역해서 저축대부조합이라고 부르고요. 그다음에 이제 상호저축은행, 뭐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에도 있죠. 앞에서 우리가 봤는데 이제 흔히 MSB라고 줄여서 쓰는 Mutual Savings Bank도 있고, 그다음에 신용협동조합, 요것도 우리나라에도 저런 게 있는 거를 이제 앞에서 배웠죠. 크레딧 유니언, 뭐 요런 것들. 그러니까 상호저축은행이나 신용협동조합은 이제 여러분도 앞에서 배워서 익숙한데, 거기다가 이제 저축대부조합이라는 까지 합해서 주로 이제 좁은 지역 내에서 규모가 크지 않게 개인들을 상대로 저축과 대출을 주로 취급하는 저런 기관들이 자생적으로 이제 미국에서도 많이 생긴 거죠. 저런 걸 다 포괄해서 이제 thrift bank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그 저 중에서는 모기지 제일 많이 취급하는 게 이제 S&L이기 때문에 저 S&L만 지칭해서 thrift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저 셋은 하는 일이 거의 비슷한데 커머셜한 측면에서 차이를 좀 찾아보자면, S&L은 그러니까 저축대부조합은 사람들로부터 받은 예금을 주로 모기지 대출로 운용하고요. 상호저축은행, 그러니까 MSB는 이제 채권 투자를 S&L보다는 좀 많이 하는 편이고, 그리고 이 신용협동조합은 우리나라의 신용협동기구들과 비슷하게 회원들로 구성돼 있어서 자기들 회원들 복지를 위해서 이제 대출하고 하는 일들을 많이 합니다. 저 세 가지 금융기관은 역사가 아주 오래됐고 개별 금융기관의 규모는 크지 않지만 지금도 미국에서 다 존재하는 기관들이죠. 저런 것들 중심으로, 특히 S&L 중심으로 19세기, 20세기까지 미국의 주택금융이 발달해왔다 하는 게 그 시작이고요. 근데 이제 미국의 이 금융 시스템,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금융 인프라도 배우고 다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게 중앙은행 제도와 예금보험 제도거든요. 뱅킹의 관점에서 보면 이런 것이 이제 시기적으로는 20세기 들어와서 앞에서 본 저런 생산자 금융과 소비자 금융을 취급하는 금융기관들이 미국에서 이제 초기에 여러 주들에게 자생적으로 많이 생겼었죠. 그랬었는데 20세기에 들어와서 여러 차례 금융위기나 경제위기를 겪습니다. 그러면서 금융 시스템이 불안하면 굉장히 큰 재앙이 올 수가 있다 하는 거를 이제 깨닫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금융 제도들을 구축을 합니다. 미국도. 그러면서 지금 갖추어져 있는 여러 가지 금융 제도의 기본 틀이 형성이 되는 거죠. 먼저 1907년에 미국의 금융위기가 한번 옵니다. 그걸 이제 흔히 Bankers Panic이라고 부르는데, 뉴욕 증권가에서부터 금융 불안이 왔죠. 이제 기업들 실적이 뭐 악화된 그런 것이 이제 시장에서 불거지면서 증권가에서 이제 주가가 폭락을 하고, 이제 이런 걸 본 투자자들이 은행에 가서, 은행들이 그런 주가가 떨어진 기업들의 대출을 많이 하니까요. 자기 예금을 이제 돌려받으려는 인출 사태가 벌어집니다. 대출한 기업들이 망하면 은행이 대출을 회수할 수 없어서 은행도 망할 수가 있고, 그러면 내가 맡겨놓은 예금을 못 찾을지도 몰라 하는 불안감이 커진 거죠. 그래서 예금자들이 금융기관으로 몰려와서 자기 예금을 인출하려고 막 몰려드는 그런 사태를 흔히 이제 뱅크런이라고 합니다. 당시에 이 뱅크런이 굉장히 심하게 생긴 거죠. 그래서 뱅크런이 없었으면 어떻게든 버티고 지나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상황일지라도 뱅크런이 발생을 해버리면 금융기관들이 파산을 하는 것이고 예금 인출에 다 대응하지 못해서요. 그러면 또 다시 그게 실물 경제에 영향을 주고 이럴 수가 있는 거죠. 그런 뱅크런이 심하게 한번 일어났던 게 1907년입니다. 지금도 있죠. JP 모건이 당시에도 가장 큰 은행이었는데 commercial banking하고 investment banking, 상업은행, 투자은행 역할을 둘 다 하고 있었던 금융기관이고 상당히 신뢰 있는 금융기관이었죠. 저 JP 모건이 주도해서 여러 은행들의 예금에 대해서 보증을 하고 하는 이런 일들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시장에서 JP 모건 같은 여러 대형 은행들이 저렇게 예금에 대해서 보장을 하고 하면 안심할 수 있겠구나 그러면서 사태가 진정이 되죠. 그래서 이게 당시로서는 큰 금융기관들이 나서가지고 어떻게든 해결이 됐는데 이게 개별 은행 차원에서 될 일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 연방 정부 차원에서 중앙은행이 필요하다 하는 이제 인식이 생기게 됩니다. 사실 미국은 20세기 이전에도 전국을 포괄하는 중앙은행을 만들려는 시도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 만들어졌어요. 근데 두 번 다 일정한 기간을 두고 한번 해보자 그러고 만들었다가 만기가 돼서 이제 다시 없어지고 다시 만들었는데 또 없어지고 뭐 이렇게 만들었다가 사라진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저 1907년의 금융위기를 계기로 이제 제대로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1913년에 연방준비제도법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의 연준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미국의 중앙은행 Fed는 1907년의 금융위기를 계기로, 물론 그 이전부터도 여러 차례 이제 그 필요성이 제기는 됐지만 저런 위기를 계기로 settle이 되는 겁니다. 저때 이제 중앙은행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1907년 이후에 세계 1차 대전이 일어나고 그 전쟁이 끝난 다음에 미국과 유럽에서, 특히 미국에서, 그러니까 유럽은 승전국을 중심으로 이제 굉장한 호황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1920년대가 미국에서는 경제가 굉장히 많이 발달하고 주가도 상당히 올라가고 했던 시기입니다. 근데 그러던 것이 1929년에 한번 경제 위기가 찾아옵니다. 저때를 사상 유례 없는 큰 위기라고 해서 대공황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Great Recession이라고 얘기하면 바로 저 1929년의 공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 경제는 이제 주기적으로 공황이 찾아오거든요. 크든 작든. 근데 항상 역사적으로 많이 얘기되는 큰 이제 경제 위기 중에 하나가 저 1929년의 경제 위기입니다. 저 위기를 겪으면서 다시 한번 금융제도를 정비해야 되겠다 하는 니즈가 또 크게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결과로 1933년에 글래스 스티걸법이라는 게 생기는데요. 이 법의 이름은 여러분들이 좀 외우고 있으면 좋습니다. 뭐 상세한 내용들은 차치하고, 저 글래스 스티걸법이 했던 중요한 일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그때까지는 은행이 그 성격상 뭐 상업은행, 투자은행 이런 말은 했지만 한 은행이 두 가지 업무를 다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개인들의 예금을 주로 받고 하는 저런 상업은행 기능과 기업들에게 적극적인 투자도 하고 대출도 하는 저 투자은행의 역할이 한 군데 있다 보니까 기업들이 파산을 하면 예금을 인출을 해주지 못하는 뭐 이런 이제 복잡한 일이 생긴다. 그래서 저 둘 사이에 좀 벽을, wall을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이제 인식이 생긴 거죠. 그래서 글래스티걸법에서는 저 두 개를 분리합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JP 모건도 그렇고 두 가지를 같이 하던 이제 은행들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회사를 분할하거나 하는 거죠. 그래서 상업은행과 투자은행이 분리된 채로 꽤 오랫동안 미국의 은행 시스템은 발전을 해오게 됩니다. 그와 동시에 FDIC, 그러니까 연방예금보험공사가 설립됩니다. 저 법에 의해서. 그래서 은행 시스템과 관련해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중앙은행과 예금보험제도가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저때 33년에 연방예금보험공사가 생겨서 저 예금보험공사가 하는 일은 연방정부 차원에서 예금자들이 은행에 예금한 돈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은행이 망해도 예금은 돌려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뭐 모든 은행에 다 해주는 것도 아니고 모든 예금을 금액의 한도 없이 해주는 게 아니죠. 조건은 있지만 이 금융 시스템의 안정을 유지할 수 있는 수준에서 고객들의 예금을 은행이 아닌 중앙정부가 이제 보장을 해주면 아까 봤던 그 뱅크런 같은 사태가 훨씬 이제 줄어들겠죠. 이렇게 해서 1933년에 FDIC까지 생기면서 Fed하고 FDIC가 중심이 된 미국의 이제 뱅킹과 관련된 기본적인 시스템이 구축이 됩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은 사실 모기지나 MBS뿐만이 아니고 모든 금융 시스템에 이제 해당되는 얘기죠. 그게 이제 모기지나 MBS 중에 있어서도 중요하기 때문에 짚고 넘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1929년에 있었던 이 대공황은 물론 모기지나 MBS에도 중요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 내용이 이제 이건데요. 1932년에 연방주택대부은행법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그 thrift, 그러니까 뭐 S&L이나 MSB 같이 모기지 대출을 취급하는 그런 기관들의 중앙은행 같은 느낌의 연방주택대부은행 제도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게 FHLB 시스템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니까 Federal Home Loan Bank 시스템입니다. 이게 이제 앞에서 본 이제 S&L이나 이제 MSB 같은 그런 기관들을 감독하는 전국에 이제 12개의 FHLB가 만들어지고 이제 그것들을 또 총괄하는 위원회도 만들고 뭐 하는 법입니다. 그게 보면은 전체 은행을 대상으로 하는 Fed 연방 준비제도하고 좀 비슷한 모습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인 33년에는 주택 소유자 대부법이라는 게 생깁니다. Home Owners Loan Act가 생겨서 주택 소유자 대부공사 HOLC라는 약자를 여러분들 이제 가끔 보게 될 텐데, 요게 설립이 돼서 이런 S&L이나 MSB들이 가지고 있는 부실 모기지 같은 거 처리해주고 직접 대출도 하고 하는 일을 하는 거죠. 아까도 얘기했던 29년에 큰 대공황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모기지가 이제 부실이 난 상태고 이제 그거를 신속하게 처리할 필요가 있어서 생긴 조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사실 대공황 이전까지는 미국에서도 모기지가 만기 3에서 5년, 그리고 만기 일시상환, 그리고 LTV도 50%로 상당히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이 HOLC가 생기면서 만기도 좀 길어지고 원금도 분할 상환하고 LTV도 상당히 높아지는 이제 이런 이제 효과가 발생을 했습니다. 요게 가능한 거는 이제 정부가 역할을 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1934년에는 전국주택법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래서 이 법에 의해서 이제 연방주택청이라는 게 생기고요. FHA. 그러니까 저 FHA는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연방주택청은 모기지뿐만이 아니고 주택과 관련된 다양한 업무를 하는 정부기관입니다. 그리고 연방저축대부보험공사 FSLIC라는 게 이제 생깁니다. FSLIC는 이제 SNL한테 예금보험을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봤던 이런 중앙은행과 예금보험제도와 비슷한 모습을 모기지에 대해서 연방주택대부은행, 그러니까 FHLB하고 여기 있는 이제 FSLIC, 얘는 이제 보험기관이고요. 은행의 은행과 예금을 보험하는 그런 기능들이 이제 구축이 됩니다. 그 중에서 이제 FHA가 아까 여러 가지 업무를 한다고 했는데 수업에서 다루는 모기지나 MBS와 관련해서는 첫 번째는 이 대출해주는 그 기관들, 모기지 대출하는 기관들한테 이제 모기지 보증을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하고, 두 번째는 이 보증받은 모기지 가지고 MBS를 발행을 하고자 하는데 이때 그 유동화하는 기관에 대한 인가권을 FHA가 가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1차 시장, 2차 시장 모두에서 이 FHA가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이제 출범을 했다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제 그 결과 처음으로 이 모기지 유동화하는 그런 기관으로 이제 인가를 받은 것이 38년에 탄생합니다. 이게 이제 연방 전국 모기지 협회. 대부분 기관들이 한국 이름이 되게 길고 어려운데 그런 것들은 주로 약자로 기억을 하거나 별칭들이 있어서 이제 그런 이름으로 많이 부르는데요. 요 약자가 이제 FNMA인데 읽을 때는 흔히 패니메이라고 많이 읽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집 살 때 모기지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기관들을 많이 상대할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저렇게 긴 이름을 사용하지 않고 일반인들은 이렇게 패니메이 같은 이런 애칭을 많이 사용합니다. 짧게는 패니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 용어를 실제로 자본시장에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요게 설립이 돼서 FHA가 이제 보증을 하면 그것을 패니메이가 MBS로 유동화하는 그런 시스템이 38년에 처음으로 이제 구축이 되는 거죠. 이제 그 결과 이제 FHA가 이제 보증을 하니까 이 모기지 만기가 더 길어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아까 이제 HOLC는 만기 15년이라고 그랬는데 FHA 보증 모기로 오면은 지금처럼 이제 20에서 30년으로 만기가 길어집니다. 그리고 LTV도 이제 8, 90%로 높아지고 그러면서 지금 같은 모습의 모기지 시장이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제 모기지를 보증을 해줄 때 아무 집에나 보증을 해서 모기지를 해주지 않고 주택에 대한 어떤 기준도 FHA가 제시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 주택의 품질을 개선하는 데도 많이 기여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